네, 안녕하세요. 머랭하맨의 머랭입니다. 오늘 저희가 갈 곳은 저기 제주시 새우리 보이죠? 저기를 저희가 왜 가게 됐냐면 인스타에 제주 맛집 치면 저기 사진으로 도배가 되더라고요. 과연 저 음식점 사진이 인스타로 도배될 정도로 맛있는지 저희가 한번 검증하는 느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볼게요. 저희 딱새우 김밥 하나랑 꼬막무침 하나. 네, 잘 먹겠습니다. 주문을 한 지 정말 농담 아니고 12초 만에 받았어요. 12초. 짜란. 이미 포장되어 있던 거를 다른 거 추가로 안 시키고 그냥 딱새우 김밥 그리고 꼬막무침을 시켰어요. 인터넷 검색해보니까 꼬막무침 안 시키면 심심하다 그래가지고 아무튼 어디 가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. 아무튼 주문하면 굉장히 빨리 나온다. 자, 일단 저희가 사온 게 이게 딱새우 김밥 6,500원. 그리고 검색해보니까 이거 없으면 약간 심심하다 그래서 꼬막무침을 사왔어요. 5,000원입니다. 네, 이 정도 양이 5,000원. 어떤지는 여러분들한테 맡길게요. 저는 아무런 코멘트도 하지 않았습니다. 아무튼 딱새우는 잘 안 보이지만 딱새우 꼬막무침이라고 되어 있는 꼬막무침 5,000원입니다. 일단 이거 없이 아무것도 없이 김밥만 먼저 먹어볼게요. 안에 보시면 뭐 이렇게 노란색, 밥을 노란색으로 물들였고요. 뭐 강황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치자일 수도 있고, 이게 딱새우를 아마 갈아서 어묵처럼 반죽으로 만든 건지 먹어보겠습니다. 아무튼 맛있는데 제주 도민들은 어렸을 때부터 딱새우를 되게 많이 먹어왔거든요. 초등학교 급식 시간에도 나오는 게 딱새우니까, 된장찌개에 맨날 들어가서 육수 내는 게 딱새우니까 딱새우 향이 뭔지 너무 잘 아는데 딱새우 향이 안 나요. 그냥 어묵 맛. 아마 딱새우를 갈아서 여기 같이 섞으셨겠죠. 아무튼 가운데 들은 것도 쫄깃쫄깃하고 탱글탱글한 느낌이에요. 근데 딱새우의 느낌은 솔직히 얘기해서 거의 안 나요. 그리고 이 안에 깻잎이 한 겹 있고요. 마요네즈 소스가 살짝 발라져 있어요. 밥도 잘 됐고 그런데 아쉬운 건 이게 이름이 딱새우 김밥인데 딱새우 느낌이 거의 안 난다. 꼬막무침 없어도 간이 맞는데요? 그리고 꼬막무침 이거 얹어서 먹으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일단 꼬막무침만 따로 한번 먹어볼게요. 무랑 꼬막이 같이 들어있어요. 양념 완전 그냥 무말랭이 무침 있잖아요. 그 양념 맛이랑 똑같고 그 안에 꼬막만 들어있는 느낌? 꼬막 비빔밥 같은 데 들어가는 그런 꼬막 양념 아니고 그 무말랭이 고춧가루 양념 그 맛이랑 거의 똑같아요. 이번에 한번 이 김밥에 얹어서 먹어볼게요. 솔직히 이야기하면 이 꼬막무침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다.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일단 이 안에 마요네즈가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 느끼한 맛을 이 빨간 꼬막무침이 잡아줘요. 근데 얘가 들어갔을 때 생기는 단점은 이 어묵도 약간 살짝 탱글하지만 어떻게 보면 약간 씹는 느낌이 있는 애인데 이 꼬막도 조금 약간 쫄깃쫄깃한 애잖아요. 그래서 약간 입안에 씹는 느낌이 좀 너무 많다. 그리고 간이 더 세지기 때문에 확실히 뭔가 더 맛있다라고 느낄 수는 있지만 씹는 식감에서 이 어묵의 약간 쫄깃함과 꼬막의 쫄깃함이 겹치는 느낌?
이제 저는 이 정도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찍는 애가 먹어야 되니까요. 네, 방금 새우리 딱새우 김밥과 딱새우 꼬막무침 먹고 왔는데 일단 딱새우 꼬막무침에 대해 좀 얘기를 할게요. 일단 이름이 딱새우 꼬막무침이잖아요. 그럼 딱새우가 솔직히 적어도 3개는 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? 이름이 딱새우가 붙었는데. 근데 저희가 아까 먹을 땐 찾지 못했지만 녹화 끊고 먹어보니까 딱새우가 정말 딱 하나 있었는데 정말 사이즈 작은 딱새우, 새끼손가락 두 마디도 안 돼요. 그래서 그걸 보고 약간 좀 실망을 했어요, 솔직히 얘기해서. 그리고 또 일단 딱새우 김밥, 이름이 딱새우 김밥이잖아요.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딱새우의 향, 딱새우의 느낌 뭐 그런 것 느낌이 전혀 안 났고 그냥 어묵김밥을 먹는 느낌이었어요. 딱새우 김밥이란 이름이 어떻게 붙은 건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진짜 마지막으로 결론만 얘기하면 김밥 자체에 맛이 없지 않아요. 하지만 딱새우란 이름이 붙은 데에는 약간 의문점이 든다. 딱새우 향 그런 느낌이 전혀 안 났기 때문에. 하지만 뭐 사람의 입맛은 다 주관적이니까 여러분들 직접 드셔보시고 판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는 이렇게 먹었고요. 다음에 또 좋은 맛집, 맛있는 맛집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안녕. 간척 중인 탑동. 여기도 이미 탑동이라는 곳이 이미 간척한 땅인데요. 지금 또 여기를 방파제를 이렇게 만들고 있죠.